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 후방 지원 대기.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휴양 행성 버리디아는 한때 자치령 왕관의 보석 같은 곳이었습니다. 오늘 그 보석이 녹아버리게 생겼습니다. 수사적 표현이자 실제 상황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행성의 유일한 희망은 뭘까요? 바로 이 두 사령관들이 일꾼을 이용해 안정화 장치를 재가동시키는 것입니다. 현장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앞서 정체불명의 적 기술로 인해 버리디아의 핵이 큰 타격을 받으면서 용암이 끝없이 분출되고 있습니다. 아, 지금 또 분출되려는 모양이군요.
건설로봇
지금 용암이 차오르고 있다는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저지대에 있는 병력들이 모두 무사히 대피했기를 바랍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빠져나가면서 수정을 남긴 것 같군요. 버리디아를 위해 일꾼들이 어서 빨리 수정을 채취해오기를 기원해봅니다. 수정을 안정화 장치에 가져오면서 시간을 좀 더 벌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그냥 시간만으로 이 행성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방울뱀 작업 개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눈은 폼으로 달고 다니나? 형님이라고 불러주.
저희 쪽 지진학자 대리의 보고에 따르면 지진 활동이 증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암이 분출될 수도 있다는 말이군요. 지금 당장이라도.
적이 우리 기지에 접근하고 있다. 표정이 별로 좋지 않은데.
시청자 여러분, 용암이 다시 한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저지대가 뜨거운 암석과 불길로 뒤덮이는 모습을 같이 한번 보시죠.
안 좋은 일인가요? 갑니다.
하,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난 나쁜 남.
시청자 여러분, 용암 분출이 끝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채널을 고정해 주십시오. 더 흥미진진한 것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 그래서 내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시간 낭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네. 예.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바보는 약도 없지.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엠씨 영준 라임 좋은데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열받게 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시간 낭비야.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하고 있다. 에, 이거 영 마음에 안 드는 걸.
지진 활동이 또 증가합니다. 용암 분출이 임박했습니다. 마침내 큰 게 하나 또 오는 걸까요?
이제 더 강해졌어요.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이 접수됐습니다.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육 번 용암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없지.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에이, 깜짝이야. 시키면 해야죠.
나
저는 용암이 수정을 이리저리 옮기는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만 대리 말로는 비과학적 생각이라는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하, 대리의 말은 듣지 마십시오.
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적 병력이 곧 사령관들의 일꾼을 공격할 것 같다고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채널 고정.
바보는 약도 없지.
업그레이드 완료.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법자들을 영입해야겠는데.
그래서 계속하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았다.
사령관이 지금 막 일꾼을 잃으면서 소중한 화물이 바닥에 떨어졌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과연 회수할 수 있을까요? 희망은 이렇게 사라지는 걸까요? 환경 안정화 장치의 충전율이 막 이십오 퍼센트에 도달했다는 소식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어, 아직 칠십오 퍼센트나 더 남았다는 말이지만요.
계속하세요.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에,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동맹을 살려야죠.
보호해야죠.
피해를
팀플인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소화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준비 완료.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에이, 깜짝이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불길한 진동이 시작됐습니다. 곧 용암 분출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아주 큰 분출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이 또 한 번 분출되고 있습니다. 유엔엔 카메라맨이 지금 현장에 나가 있습니다.
적이 우리 기지 냄새를 맡았다. 후회하게 만들어 주자고.
나는 나쁜 남자야.
위를 봐. 할 것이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어떤 결과가 될지 잘 지켜봐야겠습니다.
좋아, 다들 올라타라. 이 멍청이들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암 도룡뇽이 용암 속에서 나타났습니다. 환경 보호론자들은 이것이 멸종 위기종이라 하지만 지금은 누가 진짜 멸종 위기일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용암이 완전히 다 빠진 것 같습니다. 과연 사령관들의 일꾼이 잃어버린 시간을 만회할 수 있을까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았다고. 눈은 말기는
폼으로 달고 다니나?
난 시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를 노리고 있다. 정신 똑바로 차려.
거릴 셈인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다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다들 짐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열받게 하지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자, 모두 함선으로 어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비틀린 망아지 나가시.
또 지진입니다. 용암 분출이 곧 잇따를 겁니다. 믿으셔도 좋습니다. 저 도니 버밀리언은 여러분께 언제나 정확한 정보만을 전달해드리니까요. 방금 새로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용암이 분출된다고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더 강해졌어요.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제대로 한번 잡아야 됩니다.
죽여 나가신다.
통신상 용암 도룡뇽이 모습을 드러내 화염을 퍼뜨리고 있습니다. 자치령의 동맹들은 과연 용감히 나설까요? 아니면은 이 생명체를 그냥 이대로 방치할까요?
그냥 그래서 내가 열받게. 온종일 짓거리 시간 낭비하지 마라. 형님 지원.
급격하게 차오른 용암이 급격히 또 빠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형성된 수정을 제때에 가져오는 건 이제 우리 일꾼에게 달렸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시간 낭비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무슨 일이?
적이 공격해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도니 버밀리언이 전해드립니다. 안정화 장치가 오십 퍼센트에 도달했다고 하는군요. 일꾼들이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내가 얻는 건 뭐지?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오딘이 준비됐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러 갈까요?
이보다
아니면
동맹이 공격을
행복할 수는 없지.
역습을 갈까요?
받고 있다니까요.
과연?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현대과학의 경이로움이라.
팀플인데.
바보는 약도 없지. 반드시 한다.
아이고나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방어드론 활성화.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반드시 한다.
에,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달려야죠. 피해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더 강해졌어요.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제대로 한번 잡아야 됩니다.
아이씨고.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네, 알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기지에 공격이 들어왔습니다. 수비 병력 있나요?
결정해야죠. 일단 맞고 후반을 볼 건지 아예 역습을 갈 건지.
반드시 한다.
이런 이런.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대관이 드디어
그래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에서 깨어나셨군요.
당황하면 안 됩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적대 대상 포착.
집중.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강력한 지진 활동이 버리디아 프라임 지표면을 뒤흔들고 있군요. 곧 용암 분출이 뒤따를 것 같습니다. 지금 용암이 차오른다는 소식입니다. 바로 행성 카메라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난 나쁜 남자야.
방어를 시작해볼까요?
어룡룡이 다시 지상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보통 제 개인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진 않지만 화가 단단히 난 것 같군요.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비록 용암용은 사라졌지만 용암용이 이 도시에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 우린 잊지 않을 것입니다. 용암이 다시 한번 물러났습니다. 용암이 할퀴고 간 자리에는 잔해와 수정이 남아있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다
전 돌고 있습니다.
동맹기지 언더 어택 어떡하죠?
수비냐? 아니면 아싸리 역수비냐?
저라면 일단 함께 살아서 후반을 도모하겠습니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네, 지금 막 시청을 시작하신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자면 일꾼 하나가 목숨을 잃었습니다. 유감스럽게도 자치령 군에서는 이번 참사에 대해 함구하고 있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 열받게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휘둘린 망아지가 산책이 하고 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알았다고. 오지랖 넓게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떻게든 이득을 봐야 합니다.
다들 집중.
안정화 장치가 칠십오 퍼센트 충전됐습니다. 많이 온 것 같으면서도 여전히 많이 남았군요. 과연 무사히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기다려야죠.
지금 감지되는 지진이 의미하는 건 하나입니다. 용암 분출이 또 한 번 시작되려고 합니다.
생각해보자.
용암이 다시 한 번 차오릅니다. 협찬 광고 잠깐 보시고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예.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난 시간 낭비하지 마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용암 분출이 일단은 멎은 것 같군요. 하지만 불타는 물결이 다시 찾아오는 대로 바로 추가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조만간 우리 기지에 골칫게나 아픈 일이 생길 거야.
난 나쁜 남자야. 형님이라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난 나쁜 남자야. 열받게 하지 마라. 내가 뭘 시간 낭비하지 마라. 열받게 하지 마라. 사나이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오딘이 날 기다리고
날 열받게 하지 마라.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
예, 예. 뭐
시간 낭비하지 마라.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좋아, 나 한잔 해야지. 네가 사는 걸로 하자고.